안녕하세요, 임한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닥에 앉아있기 때문에 이 ASMR 마이크를 들고 하고 있는데 상당히 무겁습니다. 하지만 전 세니까요. Anyway, <laughs> 이전에 라푼젤 costume을 입고 단돈 5,000원으로 라푼젤 고퀄리티 굿즈를 만드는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그것의 2탄 느낌으로 오늘은 앨리스 버전으로 좀 만들기에 도전해 볼 건데요. 저희 고양이한테 DIY 고양이 집을 한번 만들어서 선물해 보려고 합니다. 베베가 좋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준비물은 고양이 들어갈 만한 택배 상자 2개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간단하게라도 스케치를 해볼게요. 저는 일단 2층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상자가 튼튼해 보이기 때문에 밑에 1층은 그냥 이렇게 딱 해놓고 2층은 바닥에 구멍을 하나 내서 거기로 고양이가 쏙 올라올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고양이가 꽤 큰데 일단 되는지 보려고요. 1층 박스가 튼튼해야 되기 때문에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다 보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테이프 끝에 찾는 게 힘들지 않나요? <laughs> 심지어 이렇게 될 때 너무 네, 괜찮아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앞에다가 입구를 만들고 여기서 고양이가 고개가 뿅 나올 수 있고 위에는 지붕을 나름대로 이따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저는 30도 칼을 사용할 건데요. 꼭 30도 칼이 아니어도 이렇게 뭐 가위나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자르는 도구들은 항상 사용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고양이 키만큼. 자른 단면은 날카로울 수 있기 때문에 테이프를 한 번 더 붙여주곤 하거든요. 제가 또 어느 순간 그렇게 찍혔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집중하면 입이 벌어지는 <laughs> 꼭 막 약간 이렇게 <laughs> 저 같은 분들 계실까요? 이게 제가 막 엄청 잘 만든다기보다는 눈대중으로 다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뚫어줄게요.
이렇게 고양이가 위로 드나들 수 있는 구멍. 이제 여기 바닥이 무너지지 않게 튼튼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잘못했네. 이게 앞쪽이었는데 그럼 이걸 뒤쪽에다 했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뒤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어이없네. 뭐가 잘못됐냐면 여기에 고양이가 들어가서 저 안에서 이렇게 뿅 올라와서 바깥을 보게 하려고 했는데 이쪽을 잘랐어야 되는데 제가 이쪽을 잘라버려서 그래도 괜찮아요. 여기 앞에도 자르죠 뭐. 네. 사실 고양이 집 만드는 데는 이렇게까지도 안 필요해요. 제가 이전에 만들었던 고양이 <laughs> DIY 집이 하나 있는데 박스 하나랑 옷걸이 두 개랑 안 입는 옷만 있으면 되거든요. 맨투맨 같은 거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아마 사진 있을 거예요. 그거 이렇게 첨부할 텐데 여기 어딘가에 그거 해놓으니까 고양이가 잘 들어가더라고요. 이거 다 뭐다? 집사 만족이다. 그럼 이제 1층과 2층을 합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 괜찮지?
응?
지붕을 달아주고 싶은데 선 따라서 잘라줄게요. 이런 느낌으로다가 한 단 더 자를까? 밑에 여기? 괜찮아? 문제는 지붕을 어떻게 붙이냐는 거지. 아까 잘못 잘랐던 뒷부분을 다시 <laughs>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다.
재밌어?
이제 지붕을 붙여줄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 전에 랩핑을 합시다.
이렇게
<laughs> 포장지가 모자라.
띠로 이렇게 줄줄 가봐.
Yeah, that could work.
일단 고양이가 뒷면은 신경 써주지도 않을 것 같고 또 물론 포장지를 예쁜 걸 사러 나갈 수도 있지만 최대한 바깥에 <laughs> 나가지 않는 조건으로 집에 있는 것만으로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일단은 보이는 앞면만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잘하게 이런 거 모으는 걸 좋아해가지고 여기 있는 것들을 좀 활용해서 베베 집을 꾸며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붕도 아무것도 안 하려니까 좀 뭐해서 차라리 좀 유치하더라도 색종이를 열심히 잘라서 위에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배붕이 이제 보여줄 일만 남았는데 그 전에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따뜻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최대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 잘자 얘들아.
In my world, you wouldn't say meow. You would say, "Yes, Miss Alice."